똑똑하게 화장품 구매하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거 한번 배우시면 평생 써먹을 수 있어요. 구독! 안녕하세요. 피부로 떠나는 여행 가이드 12년차 피부과 전문의 피부트래블러 노성민입니다. 오늘은 올리브영하고 다이소에서 핫한 화장품 성분들, 항노화 최강자 레티놀, 마스크팩에 꼭 도움이 되는 성분들, 피부 재생의 필수 성분들, 이런 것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레티놀이 들어간 성분이 아주 핫하고 유명한데요. 사실 이 레티놀은 너무너무 오래된 항노화 성분입니다. 레티놀, 레티닐, 트레티노인 이런 것들이 다 비타민 A 유도체에 속하는 항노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의 기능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 피부 재생을, 피부 각질 세포를 빠르게 자라게 해줘요. 그래서 turnover를 촉진시켜서 피부가 좀 두껍게 해주고 콜라겐이 재생되게 해주고 각질이 좀 깨끗하게 되고 뭔가 미백 효과도 생기고 항노화와 미백의 팔방미인 성분이라고 합니다. 올리브영에는 아이오페 레티놀 슈퍼 세럼, 다이소에는 본셈 레티놀, 이러한 것들 제가 좀 성분이 어느 정도일까 좀 찾아봤습니다. 대부분 IU로 돼 있더라고요. 이 IU랑 퍼센트랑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일단 3300 IU가 0.1% 레티놀하고 동일한 농도입니다. 500 인터내셔널 유닛이면 너무 작은 거고 최소한 2500은 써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품들 조금 더 찾아보니까 코스알엑스의 레티놀 이런 거 보면 0.1%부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한 제품들은 충분히 높은 농도를 지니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사용을 할 것이냐? 사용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팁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세안을 하고 사용하는 게 좋고, 피부를 계속 재생시키니까 약간 붉어지거나 뭔가 자극감이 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매일 사용하지 말고 2, 3일에 한 번씩 사용하기. 그리고 보통 밤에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자외선에 취약하기 때문에 보통 자기 전에 바르시고 아침엔 좀 닦아내고 그런 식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꼭 아침에 사용하고 싶으시면 자외선 차단제를 잘 바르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보습제를 같이 사용하는 게 좋아요. 보통 이게 피부를 좀 탈락시키기 때문에 보습제로 충분히 그 피부 장벽을 보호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주인공은 히알루론산인데요. 이 히알루론산은 자기 몸무게의 1000배의 물을 빨아들일 수 있는 강력한 보습 성분입니다. 피부과에서 말하는 물광 주사도 사실 이 히알루론산 주사고요. 이게 피부 지지 성분도 돼서 이 히알루론산을 가교해서 만든 게 이 필러입니다. 히알루론산은 저희가 자연 보습인자라고 해서 저희 몸이 사실 만들어내는 성분입니다. 다만 이게 나이가 들수록 그 생성 능력이 떨어져서 그 노화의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 이 히알루론산 화장품에서 어떻게 사용할까? 히알루론산 저분자, 중분자, 고분자 뭐 이렇게 나뉘어가지고 분류를 하고 있고요. 저분자나 중분자가 각질층을 통과한다, 그래서 중분자, 저분자가 더 좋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꼭 그런 건 아닙니다. 다 필요하고요. 고분자는 가장 표면에서 막을 형성해서 보습을 도와주고요.
저분자나 중분자는 이런 각질층이나 이런 표피층까지 들어가서 그쪽에서 수분을 retention하는, 유지하는 그러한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고분자, 중분자, 저분자가 골고루 섞여 있는 히알루론산 화장품이 좋다. 몇 가지 제품을 좀 보면 홍 원장님이 좋아하셨던 토리든의 다이브인 저분자 히알루론산 토너, 전성분에서 쭉 보시면 sodium hyaluronate가 있고 hydrolyzed hyaluronic acid 이 성분이 있습니다. 100ppm이라고 되어 있는데 퍼센트로 환산하면 0.01% 라서 높은 건 아니에요. 앞에 들어가 있는 sodium hyaluronate 용량 표기가 안 돼 있는데 이게 얼마나 많이 들어가 있냐에 따라서 조금 더 있을 수는 있지만 어찌됐든 이 숫자만으로는 그렇게 높진 않다라는 거고요. 저분자, 중분자, 고분자가 골고루 있어서 이 분자적으로는 좀 잘 구성되어 있다. 또 다른 제품을 제가 쭉 찾아봤는데 아누아의 PDRN 히알루론산 캡슐, 뭐 이건 PDRN도 좀 주성분이라고 내세운 거긴 한데 히알루론산만 보면 hydrolyzed hyaluronic acid가 29,000 ppm, 그래서 2.9% 굉장히 많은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는 그러한 화장품도 있었습니다. 이 히알루론산은 모든 피부 타입에 도움이 되거든요. 아무래도 이 마스크팩은 높은 함량을 가진 걸 좀 얼굴에 오래 붙이고 있잖아요. 이 마스크팩에 정말 적합한 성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품을 보여드리면 메디힐, 뭐 더마 시너지 랩핑 마스크 이런 것에 히알루론산하고 뭐 추가로 판테놀 같은 피부 진정 보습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 이러한 마스크팩을 사용하시면 본인이 민감하고 자극성 피부다에 이런 마스크팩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재생에 가장 유명한 거, 센텔라 아시아티카 병풀 추출물이라고도 하죠. 몇십 년 전부터 혹은 몇백 년 전부터 민간요법으로 많이 사용한 성분입니다. 상처 재생에 가장 잘 알려져 있는 성분인데 최근에 이제 논문들을 보면 항산화 효과가 있고 항염증 효과가 있고 재생 효과가 있어서 강력한 재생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조 피부, 주름 개선, 뭐 흉터, 여드름. 사실 이게 가장 뭐 잘 알려진 제품은 마데카솔이죠. 이 마데카소사이드, 뭐 센텔라 아시아티카 성분을 기반으로 한 상처 재생 연고로 이미 한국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의 크림이잖아요. 올리브영에서는 원싱 병풀 추출물, 그리고 믹순 병풀 세럼, 이러한 제품들이 있었습니다. 저도 이 제품들을 보고 좀 찾아보면서 놀랬던 게 대부분의 주성분이 병풀 추출물이에요. 뭐 사실 병풀 추출물 자체가 뭐 병풀 성분이 100%는 아니겠죠. 액체일 거기 때문에. 근데 어찌됐든 뭐 성분이 한 3개 정도 되고 그 중에 메인 성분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대부분 병풀 추출물이라고 보시면 되고, 다이소에서는 마데카 21 테카 솔루션 앰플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병풀 추출물도 있고 다른 여러 가지 식물성 추출물이 있어서 뭐 피부가 재생이 되거나 이럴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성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영상을 시작한 취지는 이 성분을 어떻게 볼 것이냐, 레티놀 좋은 건 알겠고 히알루론산 좋은 건 알겠고 병풀 추출물 좋은 건 알겠는데 이러한 성분이 어느 정도 들어간 좋은 제품이냐라는 걸 비교할 때 전성분제도 앞에서부터 높은 성분이 있는데 히알루론산 제품은 히알루론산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제품이 앞에서 한 대다섯 번째 안에 있으면 충분히 히알루론산이 많이 들어간 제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병풀 추출물 제품도 이 센텔라 같은 용어가 들어간 성분이 앞에서 몇 번째 들어가 있는지 이런 걸로 많이 들어가 있겠구나 라는 거를 좀 기억하시면 화장품 고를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구독! 이제는 품절되더라도 다른 것도 찾아볼 수 있는 팁을 공유해 드렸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현명하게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이렇게 잘 꾸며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12년차 피부과 전문의 피부트래블러 노성민이었습니다.